지금까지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 인정을 받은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분명한 것은 아브라함에게는 칭찬을 받을 만한 행함이 있었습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한 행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의 행함을 보시고 의롭다 하신 것이 아니라 한 가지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인정하셨다는 겁니다. 심지어 할례도 그를 의롭다 인정받는 일과는 별개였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설명하는 겁니까? 아브라함이 의롭다 인정을 받은 그 믿음, 도대체 어떤 믿음을 그가 가지고 있었기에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신 거냐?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 우리를 의롭다 칭함받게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설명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 오늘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치고 믿음 없는 사람 없습니다. 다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기에 우리가 어, 택시를 타기도 하는 거고요. 택시기사를 믿지 못한다면 어떻게 택시를 타겠어요? 믿음이 있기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들어와 앉아 있기도 하는 것이고요. 건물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불안해서 여기 들어오지를 못하지요. 남편은 아내를 믿기에 신뢰하고 사는 것이고요. 아내는 남편을 믿기에 또 신뢰하고 사는 겁니다. 만약 남편이 아내를 믿지 못한다면 주는 밥을 어떻게 먹겠어요? 이 밥이 혹시나, 사람은 누구에나 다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구에게나 다 믿음이 있지만 그 모든 믿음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믿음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의로 여김을 받은, 받은, 받게 한 그 믿음, 어떤 믿음인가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믿음은 예측 가능한 것을 계산하고 믿는 게 아니라 예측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우리의 믿음입니다. 아브라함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는 표현을 썼어요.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본문 말씀 중에 십구 절을 보십시오. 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하나님이 그에게 아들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 의심하지 않고 믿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죽은 자와 방불한 자가 잉태하여 자식을 낳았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마치 자기는 죽은 자와 같이 기력이 없고 생명력이 없고 쇠하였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력이 있다라고 하면 그 말씀 믿고 약속을 기다리는 것, 이런 믿음이 위대한 믿음이고요. 사도 바, 아, 바, 저, 모, 아브라함 이런 믿음 가지고 있어서 그 믿음 보시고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은 성경 속에서 신앙의 위인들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반복적으로 찾을 수 있는 일입니다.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밤새껏 갈릴리 바다에다가 그물을 던지고 고기를 잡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고요, 고기 잡는 일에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선수입니다. 프로입니다. 누구의 조언이 필요 없을 정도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밤새껏 고기 잡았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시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얼마 좀 잡았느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 말씀 듣고 베드로는 아무 말 없이 순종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얼마든지 아, 그곳은 내가 어제 그물을 내렸던 곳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아이 선생님, 사람 낚는 일은 선생님이 선수일 수 있어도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일은 내가 선수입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라고 무시할 수도 있지만, 주님께서 그물을 내리라 하니 이유 없이 말씀 받들어 자기의 상식, 자기의 지식, 자기의 이론, 자기의 경험을 포기하고 순종하는 것, 그게 베드로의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성도님들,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이기 때문에 믿는 것, 이유 없습니다. 생각해봐서 그럴듯하기에, 이해가 되기에, 납득이 되기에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무조건 믿는 것, 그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 성경의 표현대로 죽은 자처럼 된 모습이었습니다. 사라도 죽은 자처럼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자기들의 신체 조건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아이를 낳을 수 있다 하니 백세가 되어서도 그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는 것, 하나님이 아이를 주실 줄로 믿는 것, 자기의 신체 조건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조건 믿는 것, 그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고, 이 믿음이 그를 믿음의 조상 되게 했고, 이 믿음이 그를 의로 여김받게 한, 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 두 번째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또 어떤 믿음이었기에 하나님이 그를 의로 여기셨는가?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의 믿음입니다. 자, 이십일 절 같이 시작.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셨으니. 약속하신 이가 하나님이시기에 마침내 이루어진다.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당장에 이루어진다면 누구인들 믿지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신 것이 내일 이루어진다면 누가 믿지 못하겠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일 년 안에 이루어진다면 누가 믿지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삼 년 안에 이루어진다면 누가 믿지 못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가 성경 알지요? 창세기 십이 장에 약속하신 것이 자그마치 창세기 이십이 장에 가서 이루어지기를 시작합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 십이 장서부터 이십이 장까지 그 과정을 보면 수많은 연단과 훈련과 어려움과 고비와 하나님의 약속하심과 현실은 너무나 동떨어진 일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 없이 믿는 그 믿음을 아브라함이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넌 네 친척 부모 아비집을 떠나라. 그 말씀 받들어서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갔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그가 첫 번째 경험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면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이름이 창대해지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신다는 약속 붙잡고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약속 붙잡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첫 번째 그가 경험한 게 뭡니까? 흉년입니다. 애굽으로 피난 가는 일입니다. 자기 아내를 빼앗기는 위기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에 그러한 고비와 그러한 사건과 그러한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믿는 그 믿음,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이 이루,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확신하고 의심 없이 이겨내는 것, 그 약속을 기다리는 것, 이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 이런 사건들 너무 많지요. 창세기 사십팔 장 가면 야곱이 애굽 땅에 죽어가면서 자기 자식들에게, 자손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합니다. 야곱의 마지막 유언이 뭔지 아십니까? 나는 여기서 죽지만 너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조상의 땅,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너희 조상에게 약속하신 그 땅으로 돌아가리라. 자기는 죽지만, 여러분, 이 얘기는 무슨 얘기를, 무슨 말씀을 배경한 거냐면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방의 객이 되어 이방에서 고난을 당하지만 너희가 때가 되면, 기한이 차면 사대 만에 이 조상의 땅으로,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오리라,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리라. 이게 아브라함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거든요. 야곱, 아브라함, 이삭, 야곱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입니다. 이 야곱, 자기 할아버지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애굽에서 죽지만, 애굽에서 죽지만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것. 마침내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 함께, 하나님이 함께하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한다는 이 말씀을 믿고 죽으면서도 자식들에게 그 말씀을 이어주는 것. 나는 죽어도 믿는 것. 나는 죽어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그런 신앙을 요구하십니다. 창세기 오십 장에 요셉 똑같은 유언을 자식들에게 합니다. 내가 여기서 죽지만 너희들이 약속의 땅으로, 너희 조상의 땅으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땅으로 돌아갈 때에 내 해골을 가지고 가라. 요셉이 죽어도, 자기는 여기서 죽어도 마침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고 그 말씀을 자식들에게 유언으로 선포하는 것. 이것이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죽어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는 것.
이것이 믿음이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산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의로 여겨주시었는가? 오늘 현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오늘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이 신앙, 내가 죽은 자와 같아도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리라고 했으면 그 약속대로 믿는 것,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확신하는 것, 이것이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게 한 믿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의 소유자들 되셔서 오늘 역사의 마지막 때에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뿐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늘 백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 없이 믿는 이 신앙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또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셔야 돼요. 성경 속에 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으세요. 이 책이 약속의 책이잖아요. 여러분, 이 약속의 책이 누구야의 약속이냐? 성경을 많이 읽으세요. 많이 읽다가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에 부딪히는 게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을 뜨겁게 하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때 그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이고 말씀대로 이루어질 거예요. 성경을 많이 읽지 않으면 수많은 약속의 말씀들이 여기에 있어도 나와 다 상관이 없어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으세요. 그냥 읽으세요. 성령이 역사하셔서 어느 순간에 어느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믿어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 말씀이 내게 감동을 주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 말씀이 내게 살아 역사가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그 말씀을 붙잡고 의심 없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처럼 그냥 믿으세요. 마침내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